사과를 따실 때 이걸 당기면, 이렇게 당기면 주변에 있는 사과들이 이 땡김, 이 땡기는 힘에 의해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사과를 따세요. 사과진입니다. 어, 이제 보시다시피 수확의 계절입니다. 사과를 이제 수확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사과를 수확할 때 어, 가위로 자르는지 손으로 따는지 대부분 궁금하지 않으시죠? <laughs> 손으로 딸 건데요. 감귤은 가위로 자르더라고요. 근데 사과는 손으로 딸 건데 손으로 딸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사과를 수확하는 방법과 사과를 수확해서 이제 그 사과 꼭지, 꼭지를 자르는 어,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안경이 습기 차고 있어. 또 뿌옇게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광전농원은 사과를 딸 때 이 바구니 요렇게 생겼어요. 바구니. 요 바구니를 차고 요렇게 차고, 그리고 요 끈 있죠? 요 끈은 사과를 흘러내릴 때 푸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를 담을 때는 요 고리에 잘 끼워줍니다. 그리고 요 가위는 사과를 딸 때 쓰는 가위가 아니라 꼭지를 자를 때 쓰는 가위예요. 자, 그럼 먼저 사과를 어떻게 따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과를 딸 때는 이렇게 당기면 안 돼요. 이렇게 당기면 안 돼요. 어떻게 하냐면 사과를 잡고 손도 중요해요. 손 모양도 엄지손가락을 이 꼭지 있는 부분, 이 꼭지 있는 부분에 대고 사과를 꺾어야 돼요. 꺾어야 돼요. 다시 한번. 자, 이 꼭지 있는 부분에 엄지손가락을 대고 요 네 손가락은 사과를 감싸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꺾어야 돼요. 꺾으면 짠! 이렇게 예쁘게 사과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꼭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꼭지를 칠 때는, 꼭지를 치는 이유가 뭐냐면 이 꼭지가 서로 사과가 부딪혔을 때 상처나지 말라고 꼭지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꼭지의 홈, 홈 안까지 넣어서 컷 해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요렇게 자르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서로 부딪혔을 때 찔리겠죠? 그러니까 요 꼭지가 이 홈 안에 들어갈 수 있게 꼭지를 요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담아놓고 다시 한번 사과를 따보겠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꼭지를, 꼭지 부분을 잡고, 그리고 손가락 네 개는 사과를 감쌉니다. 그리고 꺾어주세요.
근데 여기 보세요. 상처가 났죠. 이 상처가 난 이유가 뭐냐면 요 전 적과할 때, 우리가 봄에 적과할 때 남겨두었던 이 꼭지들이 얘를 찌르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돼요. 저는 지금 잘 딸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laughs> 보여주기 위해서 <laughs> 한 거예요. 그렇게 보이시죠, 여러분? 자, 꼭지를 <laughs> 홈안에 자르고, 자, 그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요 적과할 때 남겨두었던 꼭지를 적과할 때 바짝 자르지 않았던 이 꼭지 부분이 딱딱해져서 사과를 딸 때 그 흠을 내게 만들어요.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꺾어주면 꺾이, 이제 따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넣어서 꼭지 요 자르는 가위를 보시면 약간 휘어져 있어요. 이 부분을 잘라서 끝. 자, 빨리 가겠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컷, 컷, 짠! 바구니 안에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사과를 따실 때 이걸 당기면, 이렇게 당기면 주변에 있는 사과들이 이 땡김, 이 땡기는 힘에 의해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사과를 따고, 꼭지는 반드시 이렇게 자르면 의미가 없고 밑에 이 꼭지 주변 홈까지 바짝 넣어서 잘라주면 됩니다. 그런데 혹시나 사과를 땄을 때, 지금은 사과 꼭지가 길어서 그런데 어, 따다가 보면 꼭지가 짧은 게 있어요. 그러면 그건 굳이 자르지 않아도 됩니다. 사과 꼭지가 있는 사과가 조금 더 신선하니까 꼭지가 있는 사과를 가 좋긴 합니다. 근데 지금 요거는 사과 서로 찔리니까 이렇게 보시면 서로 찔리지 않고 이렇게 어, 안전하게 보관이 되기 때문에 꼭지를 잘라 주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과가 차면 이제 사과 상자에다가 사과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를 고정되었던 고리를 풀면 이렇게 풀면 이제 요 밑으로 사과가 나오겠습니다. 쭉. 근데 부사는 껍질이 홍로보다는 얇기 때문에 이렇게 부어도 그래도 천천히 살살. 그리고 다음에 사과를 또 담아야 되니까 날라리 깔아주면 끝!